절제해야지. 근데 이게 나가버리면 안 돼. 딱 있다가 여기서 그렇지. 딱 절제해야 돼.
와.
이게 나가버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. 자, 걸어봐, 걸어봐. 어, 그렇지. 절제를 해야 돼. 나가면 걸리면 돼. 오, 야! 야! 그러다가 딱 이쪽으로 찢으면 똑같아. 자, 해봐. 찢어봐. 더 빨리 해야지. 아니. 자, 줘봐.
아, 지린다 진짜.
다리로, 다리로. 자, 준비. 하나, 둘. 그렇지. 그렇지. 아이, 팔도 했잖아. 꽝! 그렇지. 꽝! 꽝! 이걸 하라고 상길 아까 얘기했던 거. 꽝!
저도 저도 하고 싶어요. <laughs>
야! 야! 이거다, 이거다. 한번. 오우, 씨. 아. 늘. 이렇게 가잖아. 아니, 봐봐. 이렇게 가라고, 이렇게. 자, 세 개만. 찢어, 빨리. 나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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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이제 이해돼? 지금 길었어. 자, 빵! 알았어. 이렇게 해봐. 이거 되게 많이 나온다. 네. 이거 이제 백드라이브, 숏 백드라이브 조금 걸면 미들로 많이 온단 말이야, 밀려갖고. 네. 이거 바로 써버려야 돼. 어떤 경우냐면, 자, 줘봐. 하나, 걸지. 올려주면 이, 이런 거 많이 나온다니까. 그러면 이쪽으로 나가고. 오케이? 아니, 뭐 이렇게 치면 형 나잖아.